아무래도 홍보팀은 한국관광 홍보대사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차은우님이나 이정재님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조금 있는 상태입니다.
차은우 이정재 조선 못 만나봐도 써야지.
상당히 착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사실상 그 전에는 그냥 공노비예요. 공노비예요.
하, 차은우 만날 줄 알았는데 내가 공노비라니. 홍보팀 새로 발령받은 최윤아 주임입니다.
홍보팀 발령 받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이제 새로 발령받으니까 좀 떨리고 약간 내심 기대되는 거는 아무래도 홍보팀은 한국관광 홍보대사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차은우님이나 이정재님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조금 있는 상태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어, 혹시 여기가 제 자리인가요? 근데 이거는 이게 뭐예요, 피디님?
네, 이름표가 이거 홍보팀 작업복이요.
아, 네네.
실장님, 아, 안녕하세요.
그, 뭐, 복장부터 아주 특이하게.
네. 아, 네.
환영합니다. 저는 윤아 씨 오기 전부터 명성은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음.
유퀴즈도 출연했었고, 무한도전도 출연해가지고
네. 음.
뭐 이름표에도 재석 동생으로 하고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예, 저. 재석이 형이잖아, 재석이 형.
저도 회사 생활을 사실 무한상사로 배웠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끼를 좀 발휘해가지고 실버 버튼 하나 받게끔 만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너무 부담이 큽니다, 실장님.
<laughs> 이게, 어,
제가 실버 버튼 받으면 실장님도 이 복장 같이 입어주시나요?
뭐, 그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어.
홍보팀은 과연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실장님?
아, 그거 모르고 왔어?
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공사하는 사업들을 홍보하는 거잖아요.
음.
뭐 우리
그럼 제가 홍보팀 첫 임무로 어떤 걸 하면 될까요, 실장님?
실제 우리 국민들이 여행하면서 느끼는 어떤 불편한 게 뭔지, 개선할 점이 뭔지 파악도 한번 해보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음. 하, 알겠습니다.
음.
그럼 제가 더 뭐 해야 될 게 있을까요, 실장님?
뭐였지? 답이 뭐였지? <laughs>
제 홍보팀 첫 임무, 한국 관광 민심을 알아보기 위해서 기사와 영상, 댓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딜 가나 출렁다리, 내려오면 색만 다른 막걸리, 모양만 다른 풀빵. 하, 사실 저, 네.
얼굴이 많이 빨개져요.
저희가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지역마다 이런 출렁다리 말고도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소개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원주에도 출렁다리 있지 않나요?
네. 아, 맞습니다. 저도 좀 친구들 데리고 오면 계속 그 출렁다리를 데리고 가게 되긴 하더라고요.
출렁다리 빼고 원주를 여행으로서 좀 소개하자면 어떤 곳들이 있는지.
그래도 뮤지엄산 한지테마파크라는 곳에 가도 좋을 것 같고.
거기는 저 처음 들어봤는데 어떤 곳이에요?
아, 그래요? 어, 한지테마파크 저도 안 가봤어요. <laughs>
그럴게요. 저도 뭐 하나 뭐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공노비 투.
그 댓글 상황이 좋지 않아서 한번 실장님께 보여드리려고 <laughs> 왔습니다. 어딜 가나 출렁다리, 내려오면 색만 다른 막걸리, 모양만 다른 풀빵.
음. 아, 이거 근데 잘못된 것 같아. 이게 출렁다리가 없으면 그 건너편 어떻게 건너갈까?
음.
예전에 제가 지금 괴산의 산막이길 되게 유명해서 거기를 한번 일주를 한번 했는데 음.
건너가는 거를. 음. 네네.
여기서 쭉 걸어서 가지고 이 건너편을 가고 싶어.
음.
근데 출렁다리가 없어가지고 사람이 못 갔어요.
것 같네요.
네, 혹시.
저도 사실 많이 느끼긴 한데 지자체마다 너무 좀 비슷한 콘텐츠가 좀 많긴 많은데 좀 중장기적으로 지역별로 좀 차별화된 관광 콘텐츠 발굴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더 많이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아. 네. 음. 실장님, 그 돈 없어서 해외 가요. 한국인들 국내 여행 꺼리는 이유. 실장님도 좀 해외 가는 게 나으세요?
해외가 더 낫지. <laughs> 기사들 보니까 여행지 가가지고 좀 비싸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셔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냥 해외를 가겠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실제 국내가 싸지?
음. 음. 그렇죠. 음. 네.
비행기도 안 타고. 맞아, 그렇게 해도 돼?
어, 그럼요, 그럼요.
근데 또 그러면 또 내, 내 댓글 보고 뭘 또 국내가 싸, 제주도 가봐, 니 뭐 갈치 하나에 뭐 오만 원, 일 인분에 멈춰! 근데 일단은 해외여행하게 되게 되면은 새로운 느낌이라는 것 때문에 국민들이 많이 더 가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국내 여행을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해외 가시는 분들이 국내 여행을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우리는 그래도 대한민국의 좋은 그 관광지들을 많이 소개하고 또 우리가 더 열심히 하는 게 맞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저게 약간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이게 꺼리는 이유가 성수기 때 비싸다고 그러는데 해외도 비싸요.
네.
다만 이제 성수기 때 문체부나 관광공사에서 캠페인도 많이 하고 할인도 많이 하고 또 이제 바가지 요금 관련해서 여러 가지 캠페인도 하기 때문에.
음, 그쵸. 음. 좀 더 혜택 받을 수 있는 거를 공사에서 받아서 가면 더 국내 여행을 가성비 있게.
그쵸. 네.
관광객 돈 털기가 가장 쉬웠어요. 바가지 천국된 지역 축제. 네, 저도 여러 지역 축제에서 많이 털렸습니다. 실장님도 혹시 털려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요건 털렸죠.
<laughs>
바가지 요금이 된 그 축제 문제가 축제장 외부에 있는 그 상인들이 거기가 이제 자릿세를 받고 그만큼 돈을 그만큼 지불하기 때문에 이 바가지 요금 이 이슈가 된 건데, 저희가 그 구석구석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축제 그 코너가 있어요.
네. 응. 아, 음, 음, 그렇죠. 어. 아,
거기 가시면 사전에 축제 음식 요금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요금을 보시고 혹시라도 그 요금을 다르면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계산하도록 제안하고 있고.
음, 음. 아. 맨날 부산 아니면 제주 아니면 강릉이지. 우리나라는 거기 아니면 갈 데가 없나 봐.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여기 세 군데 아니고도 여행 갈 곳이 진짜 많거든요. 음.
사실 뭐 이 지역이 대표적인 관광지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곳도 굉장히 볼 게 많은 게 있거든요.
그쵸.
뭐 예를 들면 남해 다랭이 마을이라든지, 그리고 순천의 낙안읍성 민속마을, 그리고 송광사, 선암사를 연결하는 또 걷기길도 유명해요.
음. 음. 그렇죠. 그럼 혹시 시- 실장님 혹시 여기 말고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는 국내 여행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지금 이제 이 시즌에는 이제 꽃축제 열리니까, 예, 논산에 딸기축제도 하고, 예, 그리고 지금 또 바닷길 열리는 행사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까운 이제 영월이나 뭐 제천도 있고, 그리고 동해, 삼척.
네. 아, 음. 네네. 음. 음.
아, 진짜 많습니다.
듣기만 해도 지금 갈 곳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럼요.
어.
얼마나
솔직히 경주하고 안동하고 전주하고 이런 곳 거리 사진 찍어서 일반인한테 맞춰보라고 하면 못 맞출 듯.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 장 더 넘겨주시고 어느 지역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제가 이게 아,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걸 못 맞추면 일반인 수준이라는 거죠. 어, 전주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땐 첫 번째가 전주, 두 번째가 안동일 것 같고 세 번째가 경주일 것 같은데 맞을까요?
나아가서 정확한 마을 이름을 맞.
맞아. 아! 전주는 한옥마을, 안동 하회마을, 경주도 한옥마을 아니에요? 역사마을? 한옥 체험마을? 경주
치킨집 브랜드
처가? 기영이? 기영이 한옥마을? 뭘까요?
교촌.
아, 교촌, 교촌 한옥마을. 아, 이게 저만 날아가면 안 되니까 실장님들도 잘 모르실 것 같거든요.
저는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틀리면 어떻게 하죠?
<laughs> 어느 마을인지.
한옥, 전주 한옥마을.
네.
이게 안동의 뭐 부용대, 아예 안동 하회마을을 바라볼 수 있는 부용대.
음.
그리고 경주 이거는 교촌마을?
네.
이거 전주 같은데. 아니, 안동. 안동 하회마을이고. 여기는 어디지? 여기 어디예요?
경주입니다.
아, 잠깐만요.
네.
사진이 좀 작아서 헷갈리긴 하네.
아, 이거 확대는 안 됩니다, 진짜.
전주 한옥마을, 안동 하회마을, 경주, 경주는 뭘까요?
<laughs> 네, 네.
틀리면 요거 편집.
아, 네.
진짜 솔직한 심경은 어떠세요?
신경이요? 그냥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왜 이러고 있는지. 어때요, 친구? 이렇게?
이상해요.
음! 노비 스프리!
가슴을 잡아주세요.
아!